안녕하세요. 스포츠뷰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며 정보 공유를 위해 준비한 분석 영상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 영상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경기를 분석하지는 못하지만 최대한 많은 분석으로 여러분의 승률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분석 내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내해드릴 경기는 필라델피아와 디트로이트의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 선발 수아레즈는 최근 홈과 원정을 가리지 않고 매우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직전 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2.45를 기록하며 뛰어난 성적을 유지하고 있으며 꾸준히 6회 이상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뛰어난 제구력을 바탕으로 빠른 볼과 변화구의 조합이 뛰어나며 특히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으로 타자들의 타이밍을 뺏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어 최근 상대 타자들에게 큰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필승조를 아낄 수 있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강력한 불펜 지원을 받을 수 있다. 필라델피아는 최근 타격이 매우 활발합니다. 지난 5경기에서 팀 타율 0.285, OPS 0.820을 기록하며 득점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주축 타자들이 꾸준히 출루하며 득점 기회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브라이스 하퍼와 리얼무토가 좋은 타격감을 보이며 팀 분위기를 이끌고 있습니다. 디트로이트의 스쿠발은 최근 두 번의 선발 등판에서 평균 자책점 4.50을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피홈런과 피장 타율이 높아지며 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그동안 경기가 원정인 것을 감안한다면 이번 홈 경기에서는 더 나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스쿠발은 강한 구위를 갖춘 투수로 빠른 볼과 슬라이더를 주무기로 사용합니다. 제구력은 나쁘지 않지만 최근 피장 타율이 높아지면서 장타 허용이 늘어난 점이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불펜 상황 또한 최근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평균 자책점 4.10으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여기에는 피로 누적도 문제로 보입니다. 선발로 나오는 스쿠발이 긴 이닝을 소화하지 못할 경우 불펜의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디트로이트는 최근 타격에서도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5경기에서 팀 타율 0.210, OPS 0.650으로 득점력이 크게 떨어져 있습니다. 주축 타자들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부족해 보입니다. 필라델피아가 투타의 균형에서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큽니다. 스쿠발이 좋은 피칭을 하더라도 필라델피아의 타선을 완전히 막기는 어려울 것이며 디트로이트의 타자들이 수아레즈를 공략하기는 더 어려울 것입니다. 다음으로 템파베이와 시애틀 경기입니다. 템파베이의 리텔은 최근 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4.20을 기록하며 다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빠른 볼의 제구력 문제가 두드러지고 있으며 변화구 완성도가 떨어져 상대 타자들에게 공략당하는 빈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 시점 빠른 볼과 변화구의 조합이 불안정하며 노림수에 당하기 시작하면 빠른 회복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불펜이 견고하게 지원해주고 있어 리텔의 불안정함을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템파베이 타선은 최근 5경기에서 팀 타율 0.290, OPS 0.850을 기록하며 강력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축 타자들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꾸준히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양한 투구 유형을 잘 공략하며 높은 컨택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빠른 볼을 주로 사용하는 투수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이며 상대 투수의 투구수를 빠르게 늘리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카스티요는 최근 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3.80을 기록하며 강한 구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제구력 문제로 인해 정타 비율이 높습니다. 또한 중요한 순간에서 위기를 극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빠른 볼의 구위는 좋지만 결정적인 순간에서 제구력이 흔들린다는 것이 이번 경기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불펜은 최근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템파베이 타선을 상대로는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시애틀은 타선에서도 최근 5경기에서 팀 타율 0.230, OPS 0.670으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축 타자들이 침체되면서 득점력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중심 타선이 하락세를 겪고 있으며 낮은 변화구에 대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경기에서 템파베이의 불펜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템파베이는 최근 시애틀을 상대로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리텔의 불안정함에도 불구하고 타선의 강력한 지원과 불펜의 안정적인 활약으로 경기를 풀어가는 반면 시애틀은 타선의 부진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카스티요의 제구력 문제로 인해 중요한 순간에 위기를 맞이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어서 다음 경기는 캔자스시티와 마이애미의 경기입니다. 오늘 선발 루고는 최근 10번의 선발 등판에서 홈 경기에서는 방어율이 약간 높았으나 전반적으로 준수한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에서의 성적은 크게 나쁘지 않으며 이닝 소화 능력도 뛰어나고 볼넷 허용률이 낮아 오늘 경기도 안정적인 피칭이 기대됩니다. 또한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억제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 필승조들이 등판했지만 오늘 경기에서도 다시 등판하는 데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타선에서의 타격감은 최근 좋지 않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도 안타 생산이 부진했으며 전체적인 득점력이 낮아 마운드의 지원이 필요합니다. 타선의 주축 선수들이 부진을 겪고 있으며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부족해 보입니다. 거기에 상대 투수의 약점도 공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마이애미의 치리노스는 이번 시즌 두 번째 선발 등판을 준비합니다. 직전 등판에서 피안타율이 높았고 이닝 소화 능력이 부족해 5회를 넘기기 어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최근 마이애미 불펜이 안정을 찾아가고 있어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확실히 아직은 안정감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지만 불펜의 지원을 받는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피칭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마이애미의 타격 흐름도 좋지 않습니다. 최근 경기에서 득점력이 떨어져 있고 안타 생산이 부진합니다. 마이애미 타선 역시 캔자스시티와 마찬가지로 득점권에서의 집중력이 부족하며 주축 타자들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이애미는 상대 투수의 강점을 극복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는 양팀 모두 타격이 부진한 가운데 마운드 싸움에서 승부가 갈렸습니다.
오늘 경기 역시 비슷한 흐름이 예상됩니다. 캔자스시티의 루고는 홈에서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으며 마이애미의 치리노스는 불펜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타격 흐름은 두 팀 모두 비슷한 수준이지만 선발 싸움에서 캔자스시티가 약간의 우위를, 불펜 싸움에서는 마이애미가 더 나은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애리조나와 미네소타의 경기입니다. 애리조나의 선발 파트는 최근 비교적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지만 타선의 부진으로 인해 부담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4.20으로 준수하지만 변화구의 완성도가 떨어지는 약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구위 자체는 좋으나 낮은 변화구에 대한 열세로 인해 기복이 보입니다. 미네소타의 주축 타자들을 상대로 카운트 주도권을 잡기 어려워하며 정타 허용 비율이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애리조나의 타선은 최근 5경기에서 팀 타율 0.230, OPS 0.670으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요 타자들의 컨택 비율이 하락세에 있으며 라이언과 같은 유형의 투수에게 강하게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높낮이 승부에 강한 투수에게 고전하는 경향이 있으며 마운드의 활약이 있어도 리드를 가져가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불펜을 상대로 변수를 만들더라도 경기를 주도하기 어렵습니다. 라이언은 최근 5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3.20을 기록하며 강한 구위와 함께 안정적인 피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변화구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고 있습니다. 맞춰 잡는 피칭보다는 구위 위주의 승부를 하며 뜬공 비율이 높지만 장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애리조나 타선을 상대로도 높은 빠른 볼로 타이밍을 뺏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네소타의 타선은 최근 5경기에서 팀 타율 0.270, OPS 0.780을 기록하며 안정적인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위 타선의 활약이 두드러지며 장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볼에 대한 컨택이 좋으며 파트의 약점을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초반부터 리드를 잡을 수 있을 것이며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도를 높여 대량 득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애리조나의 경우 최근 타선의 부진이 투수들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파트는 좋은 구위를 갖추고 있지만 변화구의 완성도가 떨어져 미네소타 타선에게 공략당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미네소타는 투타의 조화를 잘 이루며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라이언은 강한 구위와 변화구를 잘 활용하며 애리조나 타선을 공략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른 경기들의 프리뷰가 필요하시면 고정 댓글로 저희 네이버 블로그를 방문해주세요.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보다 많은 정보를 정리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